안녕하세요, 여러분. 심심해서 운동 갔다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 있죠? 지금 뉴스들이 멀미나게 많은 거 있잖아요. 근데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정부를 못 믿고 지금 윤석열을 어떻게 조사를 할 것인가 그러는데 검찰도 못 믿겠다, 경찰도 못 믿겠다, 그리고 그 저기 어디야, 그 저기 그 어디죠? 거기 저기 특별 검사하는데, 아, 거기 생각이 안 나네. 그래서 참 너무 우리가 얼마나 많이 당했으면 그 처벌하는데도 그 못 믿겠어서 이렇게 헤매나 사람들이 너무 불행한 것 같아요. 너무 슬퍼. 안녕하세요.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아, 그냥 오늘은 좀 그냥 하루 종일 허리도 안 좋고 그래서 좀 누워 있으려다가요. 운동 갔다 와가지고 심심하더라고요. 그리고 뉴스가 너무 멀미나게 많은데 따라잡기가 너무 어려워. 그리고 아침에 또 뭐 저기 대통령 비행기가 이륙했다고 그래가지고 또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아, 참 대한민국의 정당이 왜 있으며 우리 국민들은 세금을 왜 내야 되는지, 진짜 나도 한동훈 그 양치기 소년한테 당해가지고 막 특검해야 된다고, 저기 탄핵해야 된다고 그래갖고 한동안 한동훈이가 말을 하루에 한 번씩 바꿨으니까 아, 그렇게 띄워줬는데 세상에 또 똥볼 차고 있고 그래서 아, 참 정말 우리 별이만 믿어야 되겠다. 이 세상에 사람을 믿으면 안 되는구나. 안녕하세요. 준마님, 나 어저께 천혜향 한 박스밖에 못 팔았어. 여러분, 지금 제주도 천혜향 정말 신선한 천혜 환경에서 자란 천혜향이 10kg에 안녕하세요. 6만 원이거든요. 정말 착한 가격이고요. 10kg면 제법 되고 아주 신선하고 당도 그리고 신선도 가격은 제가 보장해요. 아무자면 깐 느낌이 그걸 거짓말 하겠습니까? 저는 그 굉장히 그 소화력이 좋거든요. 장이 좋은데, 네, 정말 정말 그 천혜향이 이렇게 달고 쫀쫀한 줄 몰랐어요. 저도 이렇게 신선한 천혜향을 진짜 몇 년 만에 뭐 원 없이 먹어보는 것 같아요. 그냥 아유, 먹는 거는 좀 귤은 좀 먹어야 되겠다 하고 어차피 빚쟁이 그래서 그냥 저도 몇 박스 시켜가지고 나눠 먹고 있는데 정말 이게 가격이 너무 싸고 그리고 그 양과 질에 비해서 너무 상품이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 천혜향 좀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여러분 그 귤은 되게 그 변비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평생 그런 변비 한번 안 걸려봤는데 스트레스로 인해서 좀 쾌변? 이런 게 좀 한 2, 3년 좀 힘들었던 것 같아. 근데 정말 날아갈 것처럼 그 기분들을 알 것 같아요. 그 변비 환자들을. 저는 많이 먹어요. 많이 싸서 먹고. 그래서 그 천혜향 주문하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제가 무슨 영화 촬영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 나이에 누구 만나서 데이트할 것도 아니고 여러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생얼로 나타나는 거 좀 미안한데요. 그냥 귀찮아요. 귀찮아요. 그냥 위아래 내복 입고요. 이제 이거 끝나고 저 방에 가가지고 누워가지고 유튜브나 보다가 낮잠 잘 거예요. 근데 너무 슬퍼요. 너무 슬퍼. 그 탐욕이라는 이름의 전차를 타고 우리 김건희가 이 나라를 정말 2년 반 만에 이 사단이 났는데 애초에 대통령으로 나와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야. 편하게 살지. 서울중앙지검장 검찰총장도 과분하게 thank you 생각해야 되는데 그 탐욕이 과욕이 저들 부부를 망친 거고 그 두 사람 특히 김건희를 살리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처벌을 받고 전과자가 되겠어요. 정말 나쁜 여자야. 정말 나쁜 여자야. 온갖 범죄는 다 저지르고, 그걸 막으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그리고 더 가장 화가 나는 거는 우리 돈으로 펑펑 쓰고 다녔다는 거야. 지가 영화배우야? 아, 지가 모델이야? 어? 세상에, 어? 아유, 지겨워. 아우, 지겨워. 정말 저 따위한테 놀아놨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뚜껑 열려가지고 여러분, 뭐 내가 비판하지 않아도 다 말 안 해도 사람들은 알 것이고 얼마나 그 여자가 위험하고 탐욕스러운 여자라는 거. 근데 정말 탐욕에 제가 권력은 얼마나 무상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이제 처절하게 느낄 겁니다. 좀 더 잘할 걸. 늦었지. 그 오만불손함, 국민들 알기를 개돼지로 알고 언론인들 그렇게 바이든 날리면 하면서 거짓말하고, 시끄러! 이영희 꺼져. 너는 무슨 소설책을 써. 소설을 써.
넌 차단. 난 구독자 필요 없어. 저런 것들. 아니 무슨 저 100년 전에 사건을 물고 늘어지고 난리야. 나하고 이 김건희하고 무슨 상관이야. 지들 야 김영희 너 사생활이나 잘해. 어? 너 저 사생활 관리나 잘해. 남의 사생활 성생활 신경 쓰지 말고 네 성생활이나 힘써. 또 웃겠어. <laughs> 너무 너무 단풍이 아름답죠. 저 여기가 빨갰는데 여기 두 층 위에서 공사하면서 실내기 달면서 이 나무들을 좀 베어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속상한 거야. 근데 이게 내년 가을에 이렇게 또 아름다운 단풍을 내 집 부엌에서 볼 수 있을래나? 그리고 참 그림 같죠. 그래서 고층인데도 그래서 야, 그 옛날에 수십만 원 주고 그 고생해갖고 극성 떨고 아마 여기에 사는 사람들은 저 여자 이사 오자마자 사방에 왜 이렇게 나무들을 심으나 지돈 쓰고 아마 이건 줄 알았을 거야. 근데 얼마나 잘했어요. 전 너무 행복하거든요. 거실에 안방에 가면은 또 저런 나무들이 저렇게 싹 자라고 봄 되면 또 벚꽃이 너무 화려하게 요염하게 피고 그거 정말 우리가 이 숲은 마지막 나무는 구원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필터도 되고 필터링도 되고 소음 방지도 되고. 근데 이 윤석열 이 천박한 무식한 대통령이 그린벨트까지 다 해제했잖아요. 아, 정말 우리 세금으로 전국을 돌아다니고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우리 피 같은 돈을 펑펑 쓴 거 생각하니까 이가 갈리는 거야. 이가 갈려. 예, 하여튼, 야, 정말, 그렇다고 뭐 태도 안 나. 얼굴은 참 돈 줘갖고 잘 만들었어, 김건희가. 얼굴은 잘 만들었는데 그게 여러분 이뻐요? 그냥 이렇게 저처럼 쪼글쪼글한 게 나이에 맞게 사는 게 그게 맞는 거죠. 아, 잘 살았구나. 이 주름은 세월의 흔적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화장하면 뭐해? 화장해 봤자지. 화장품 값도 나오지도 않고 귤도 안 팔리고 마스크 한 장 안 팔리는데 화장하면 뭐해? 그리고 그거 다 가면이잖아요. 여기가 중요한 거지, 여기. 응. 그렇잖아요, 여러분? 나는 얼굴 만드는 사람들, 김건희는 얼굴을 만든 거야. 고친 게 아니고. 저렇게 참 잘 만들었다 생각은 하지만 그게 중독이라는 게 순식간에 계속 여기 꺼지면 여기 해야 되고 여기 하고 싶으면 여기 하고 그렇게 된다는 거야. 근데 저는 대한민국이 언제부터인가 우리나라에 노인들이 안 보여요. 다 보톡스 맞고 필러 맞고 성형들을 해가지고. 근데 선진국 가보세요, 여러분. 유럽이나 선진국 가보시면은 정말 참 특히 여배우들 보시면 알잖아요. 그냥 늙은 거 그대로 자연스러운 주름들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정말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게 가장 아름다운 거야. 아, 저렇게 오랫동안 잘 살아왔구나. 그거잖아요. 하여튼 나는 지금 끝나도 끝난 게 아니다. 끝나도 끝난 게 아니고, 그리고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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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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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젊은 2030 청년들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기특하고 이뻐요. 그들, 아니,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지. 왜? 정치인들이, 여야 정치인들 할 거 없이 똑같은 것들 잘했으면 이 사단이 나겠냐고. 왜 자기네들이 항상 사고는 치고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응? 처벌받을 거 각오하고 비판하고 이 추운 겨울에 그 더운 무더위에 집회하고 그래야 되느냐고. 좀 잘하면 안 되겠냐고. 잘하면 안 되겠냐고. 정말, 어? 정치인들 정말, 여야 똑같아. 여야 똑같아. 이재명도 정말로 그 사람, 그 보수들이 댓글을 보니까 중도들이랑 이재명만 아니면은 난 국힘의 지지자지만 보수 지지자지만 민주당 찍어주겠다고 하는데 이재명도 문제 많잖아요, 솔직히. 지금 개딸들만 거기에 핵하다가 한 거지. 저는 정말로 그 사람이 대통령 되는 거는 난 못 보겠더라고. 내가 아니까. 내가 아니까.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지금 분위기상 대통령이 될 것 같은데 난 끔찍한 거 있지. 뭐 미안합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어. 나는 나니까. 나는 그 사람의 실체를 아니까. 겪어봤으니까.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탄핵이 돼서 또 새 정부가 들어와도 이재명이가 된다면 난 암울한 거야. 희망도 없고 끔찍한 거죠. 아, 준마님. 여러분, 그런 진보 보수 할 거 없이 그런 거 관계없이 마스크하고 천혜향하고 노지굴 좀 시켜주시구랴. 하여튼 나는 뭐 정말 진실을 얘기한 죄로 엄청난 많은 대가를 치르고 있는데 가엽지도 않소. 여기에서 나 욕하고 악플 단 사람들 무지 많을 거야. 거짓말쟁이라고. 나는 30 넘어서 30살 정도부터 거짓말을 안 했어요. 어릴 때부터 비교적 솔직한 편이었지만 그래도 거짓말을 하잖아요. 선의의 거짓말들을 연예인 생활 하다 보면. 근데 아, 거짓말 안 하고 정직한 게 가장 빠른 사교다라는 걸 이미 캐치했거든요. 그러니까 숨 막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금 보세요. 얼마나 군인들이 그 정말로 그 애들 양심의 가책 느끼게 하고 그 특수부대 그 특공대 애들 그런 애들 자칫하면 다 처벌받게 생기고 김건희 하나 지키려고 걔가 뭔데 대체 김건희 하나 지키려고 깜도 안 되는 게 주제 파악해가지고 지가 좀 집구석에 처박혀 있겠다고 그러면은 나처럼 강아지나 산책이나 하고 시아버지 돌아가셨지만 살아계실 때 며느리 역할이나 하지. 지가 뭔데 대통령처럼 나대가지고 거기다가 알잖아요. 여러분들 경찰서 한 번이라도 가서 억울하게 조사받아 본 사람들은 알잖아요. 남의 돈 단돈 10,000원만 먹어도 다 처벌받는 거잖아요. 23억이 받아도 무혐의 처리하고 대한민국에 어떤 범죄 피의자가 검사가 출장 오라 갖고 핸드폰을 반납하고 조사를 받아요. 싸가지 없는. 어휴, 정말 망할. 정말 정말 <coughs> 저는 김건희도 출국 금지 시켜야 된다고 봐요. 김건희를 당장 나는 구속 수사해야 된다고 봐요. 그게 형평에 맞는 거예요. 근데 진짜 검찰이 무섭긴 무서운가 봐요. 정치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게 맥없이 그렇게 중형을 맞았는데 지금 검찰, 정치 검찰을 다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 바이든을 날리면이라고 해가지고 그거 그 MBC 그거 그 하는 거 보세요. 그 저기 김용운가 국방부 장관. 그 새끼는 그거는 정말 나쁜 새끼예요. 그거는 학생들하고 현직 국회의원, 야당 국회의원이고 뭐고 할 거 없이 전부 대통령한테 쓴소리 한마디 하면은 입틀막하고 얼굴 치고 그렇게 그 국민들을 알기를 졸로 본 새끼야. 그 새끼 지금 감옥 갔잖아요. 오늘 구속영장 떨어지겠지. 김용현. 그 눈을 보세요. 그 살기 어떻게 그 김건희 윤석열 주변에는 그렇게 얼굴에 그 악한 기운들이 바글바글 넘치는지 모르겠어. 딱 너무 사악함이 보이잖아. 눈빛이 너무 섬찟한 거예요. 아휴, 아휴. 이 신정환은요, 학력 위조로 해가지고 그 윤석열 검사가 그 조사했는데 앉아서 오줌 쌌대잖아, 무서워서. 그리고 나 신정환 재판 때도 갔어요. 배우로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 2시간을 판결문을 읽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 그 여자 몇 년 형 받았죠? 김건희 뭐야? 아직까지. 그 여자 혐의가 너무 많아서 여러분 셀 수가 없어. 열 손가락이 넘어 범죄 의혹이 다 우리가 다 우리 앞에서 그 명품백을 받았는데 김부선이가 아파트 비리 털다가 누가 관리소장이 3만 원짜리 가방 하나 갖다 줬어도 벌써 나는 뇌물죄로 아마 처벌받았을 거야. 어?
이제 정말 얘네들 이럴 때 연예인들 마약 사건이라도 하나 터지길 기다리겠지만 그거 고전이야. 이제 작전 바꿔야 돼. 그러려고 했다가 이성균 씨 떠나고 GD 그렇게 망신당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세상에 그 최은순이 그 구속될 때 얼굴 모자이크를 해주는 거 봐. 정권 바뀌었다고. 어처구니 없더라고요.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그 사람은 대통령 장모야. 얼굴을 왜 가려줘? 나는 너무 비겁하다고 생각해. 나는 명태균 사건으로 나는 내 나름대로 촉이 있고 추측을 하는 게 있는데 나는 지금 특검하고 탄핵 반대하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난 그 사람들 이상하게 봐. 그 사람들이 떳떳하지 않으니까 뭔가 말을 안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지 않나? 난 명태균 씨가 국정조사에서 나와가지고 다 까발려줬으면 좋겠어요. 늦었지만. 늦었지만. 근데 명태균 씨 너무 신통하지 않아요? 자기 구속시키면 이 나라 하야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기똥차게 맞는 거야. 기똥차게 <laughs> 맞는 거야. 아우, 정말 지겨워, 지겨워. 아, 어떻게 진짜 나는 진짜 끝도 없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사람 보는 안목이 없나. 어? 대깨문들 당신들 반성해. 얼마나 윤석열을 야당에서 민주당 지지자들이 윤석열을 빨고 띄우고 그랬어. 어? 지금 그리고 지금은 죽이자고 하고 오히려 보수 극우들이 윤석열 죽인다고 하고 그러다가 또 그쪽으로 가니까 어쩌면 사람들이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치사한지 모르겠어. 이제 나는 국민의힘 그 105명 국회의원들 끝까지 탄핵 반대하고 끝까지 특검 반대하셔야 돼요. 어? 이제 윤석열 대통령 끈 떨어졌다고, 윤석열 씨 끈 떨어졌다고 이제 또 다 난파선에서 뛰어내리겠지만 차라리 한 길로 가, 한 길로. 어? 아, 역겨운 놈들. 여러분, 저 욕 무지 잘하거든요. 연극 꿀맛이라는 거에서 욕 무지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욕하면 또 안 되잖아요. 수익금지 되잖아. 이걸로도 <laughs> 수익금지 될지 모르겠다. 그냥 너무 단풍이 예뻐서 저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랬는데 잘 안 보인다. 카메라가 워낙 꼬물이라. 여러분, 빠이빠이. 준마님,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그냥 나가세요. 나가서 저도 한 2시간 걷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겨울에는 진짜 겨울일수록 추울 때일수록 많이 빨리 걷고 뛰고 걷고 하면은 감기 안 걸려요. 수십 년간 저는 감기 안 걸렸어요. 걷는 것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 저는 벌써 갔다 왔고 밥맛 좋고 잠 잘 오고 돈 안 들고, 응. 그리고 강아지들 집에만 데리고 있는 것도 그 학대거든요. 그 애들 흙냄새, 흙을 냄새를 맡게 해줘야지 애들이 또 스트레스도 안 쌓인단 말이에요.
여러분 아셨죠? 띠리띠리 띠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